국내 연구진에 의해 자궁내막증과 암 발생률 간의 상관관계가 밝혀졌습니다. 용인세브란스 병원 산부인과 어경진 교수팀은 건강보험심사평가원 데이터베이스를 기반으로 2010년부터 13년까지 자궁내막증을 진단받은 17만여 명의 환자군과 충수돌기 절제술을 받은 8만 7천 명의 대조군 사이에 암 발생 데이터를 분석했습니다. 연구 결과 자궁내막증으로 진단받은 환자군은 대조군에 비해 전체 암 발생 위험이 34% 높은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특히 자궁체부암, 난소암, 자궁경부암, 유방암, 그리고 갑상선암의 유병률이 유의하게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경진 교수는 자궁내막증을 진단받았다면 암에 대한 검진 역시 일찍 시작하는 것이 좋다며 여성암에 대한 검사를 우선적으로 실시하길 권한다고 밝혔습니다.